이야! 어? 우와, 저기 있다! 오, 굉장한데? 완전 귀여워. <laughs> 그만해, 토치. <laughs> 토치, 조심해.
무서운 동굴에 문제가 생겼어. 빨리 오는 게 좋을 거야, 도구상자팀.
어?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안녕, 도구상자팀. 무서운 동굴에 긴급 상황이 발생했어. 크러스티가 높은 담 위에 있는 황금 네잎클로버를 발견하고 그걸 잡으려고 담을 올라갔어. 그는 그게 너무 갖고 싶었던 나머지 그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고 말았어. 그는 목표에 거의 닿았지만 담벼락은 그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기 시작했고 곧 떨어질 것 같은 바위 조각에 크러스티가 겨우 매달려 있게 됐어. 끔찍한 추락에서 크러스티를 구하려면 서둘러야 돼. 최대한 빨리 그곳으로 가.
애니마 시계 완료! 애니마 도구 완료! 준비됐어, 토치? 준비 완료! 서두르자! 예, 가자! 얼른 내리고 싶어. 이번엔 뭘 찾아야 되지? 이... 어, 안 돼. 이거 끼었어. 어... 준비 완료!
어떻게 가야 되지?
좋은 생각이 있어.
<laughs> 우린 할 수 있다고. 어, 어? <laughs> 어, 우리가 아무래도 너무 빨리 왔나 봐. 어, 어? 좀 더 도움이 필요하겠는데? 어?
좋은 생각 같아, 조니.
에?
도와달라고 덤프트럭스를 부르는 건 어때?
어?
그는 언제나 강하고 용감하잖아.
애니마 시계 작동! 애니마 시계 작동! 나 좀 도와줘. 이 애니마카를 구하자. 어? 가자. 우리가 해내야 돼. 오, 알겠어. 집중하자. 오, 어, 좋아. 이제 안전해. 빠를수록 좋지. 느낌이 좋지 않아. 으휴. 우와. 에? 어, 어, 우와! 이,
잘했어, 도구상자팀. 팀워크가 공격을 면하게 했어. 그리고 약간의 운이 더해져서 나쁠 건 없잖아.
우와! 놀이 시간이다! 한번 둘러보자. 잘했어. 어? 멋진데? 좋았어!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말도 안 돼. 하하! <laughs> 오늘 정말 굉장했어. 그렇지, 도치? 도구상자팀에게 불가능이란 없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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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후! <laughs>
조니, 토치, 애니마카에게 도움이 필요해. 가봐야 돼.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안녕, 도구상자팀. 윌펜트가 겁에 질려 있어. 그는 자이언트 빈에서 꽃들을 망가뜨리고 있어. 그가 적당한 꽃을 찾지 못한 것 같아. 그는 그의 연인을 위한 가장 아름다운 꽃을 찾고 있는 것 같아. 도구상자팀, 너희가 도와줘야 돼. 그는 발렌타인데이 때문에 서두르고 있는 듯해.
애니마 시계 완료! 애니마 도구 완료! 준비됐어, 토치? 준비 완료! 서두르자!
예, 가자! 도구상자팀이 가는 거야. 야, 어, 어. 말도 안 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음. 음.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도치? <laughs> 잘했어. 이건 될 거야. 가자. 우리가 해내야 돼. 아, 어, 어, 오, 오, 굉장한데? <laughs> 가자. 우리가 해내야 돼. 에? 어? 에?
안녕, 조니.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가 저기에 있는 통나무로 뭔가를 만들 수 있을까?
애니마 시계를 사용할 때야. 애니마 시계 작동! 애니마 시계 작동! 안녕, 친구. 우린 너의 도움이 필요해. <laughs> 나 좀 도와줄래? 서둘러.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그거 굉장한데? <laughs> 저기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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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하! 좋았어. 어? 에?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아? 우후! <laughs>
다시 한번 너희 정말 굉장했어, 도구상자팀.
놀이 시간이다. 자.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우리는 최고의 팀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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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았어.
이씨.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헤헤. 고마워, 친구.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거기 너희 둘. 마틀바위에 문제가 생겼어. 여기 좀 봐봐.
요약하자면 트로커다일이 바위 아래에 갇혔어. 그리고 그의 이빨이 부러진 것 같아.
애니마 시계 완료! 애니마 도구 완료! 준비됐어, 토치? 준비 완료! 서두르자! 예, 가자! 이, 안녕? 에? 음... 애니마 도구로 뭐든지 할 수 있어. 겁내지 마. <laughs> 이건 될 거야. 에이, 어. 아. 친구를 부르자. 애니마 시계 작동! 애니마 시계 작동!
어? 어? 정말? 우리가 아무래도 너무 빨리 왔나 봐.
조심해. 그게 올 줄 몰랐어.
응. 굉장해. 도구상자팀 미션 완료. 어. 좋았어. <laughs> 도구상자팀에게 실패란 없지. 어. <laughs> 그거 굉장한데? 어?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자. 잘했어. <laughs> 우후!
오, 이. <laughs> 우리 너무 잘한 것 같아. 어, 어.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가자, 토치. 할 일이 있어.
안녕, 도구상자팀. 겨울왕국의 얼음 밑에 뭔가가 얼어있는 것 같아. 처음엔 단순한 바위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 모양 때문에 너희를 부른 거야. 봐봐. 윌펜트의 삽처럼 생겼잖아. 근데 윌펜트를 그렇게 빨리 얼릴 만큼 추운 날씨는 아니야. 도구상자팀, 네가 도와줘야 돼. 애니마카가 위험할지도 몰라.
애니마 시계 완료! 애니마 도구 완료! 준비됐어, 토치? 준비 완료! 서두르자! 예, 가자! 도구상자팀이 가신다!
우와, 저것 좀 봐.
어? 응. 아.
어, 어, 우와.
<laughs> 굉장해!
방금 뭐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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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한번 둘러보자. 이런 애니마카는 처음 봐.
이건 될 거야. 자, 이, 자, 자, 이, 자, 아,
아.
음. 좀 더 힘내보자, 토치. 에? 어. <laughs> 토치, 귀염둥이. 애니마 시계를 사용할 때야. 애니마 시계 작동! 애니마 시계 작동! 안녕, 친구. 우린 너의 도움이 필요해. 서둘러.
어, 너무 미끄러워. 조심해야겠어.
우리가 돌봐줄게. 걱정하지 마. 힘내. 우와. <laughs> 이야! 준비됐어? 도구상자팀이 번개같이 해결할 거야. 알겠어. 걱정 말고 도구상자팀한테 맡겨. 이건 될 거야. 이야! <laughs> 새로운 애니마카야, 토치! 이야! <laughs> 놀이 시간이다!
잘했어. 그치? 하이파이브. <laughs> 좋았어. 영원한 한 팀이라고. <laughs>